안녕하세요. 정가가수 재민입니다. 고려가요 만전춘 부르기 세종실록 악보. 악보와 노랫말이 함께 남아있는 고려가요는 모두 열네 곡입니다. 그중 만전춘은 가사는 악장가사에, 악보는 세종실록과 대악후보에 실려 있습니다. 세종실록에는 만전춘의 가사가 붙어 있으나 그것은 원래의 가사가 아닙니다. 대악후보에도 만전춘 악보가 실려 있으나 세종실록의 만전춘과는 다른 악곡이며 가사도 없습니다. 세종실록의 정식 명칭은 세종장헌대왕실록입니다. 모두 백육십삼 권 백오십사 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중 백삼십육 권에서 백사십칠 권까지 열두 권은 악보입니다. 이것을 보통 세종실록 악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악보입니다. 만전춘의 악보는 백사십육 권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세종실록 악보에 기록된 고려가요는 이 한 곡뿐입니다. 먼저 악장가사에 실린 만전춘의 가사를 봅시다. 현대어 번역을 함께 읽겠습니다. 얼음 우희 댄잎 자리 보아, 얼음 위에 댄잎 자리 펴서, 님과 나와 얼어 죽을 망경, 님과 내가 얼어 죽을 망정. 얼음 후이 댄잎 자리 보아, 얼음 위에 댄잎 자리 펴서, 님과 나와 얼어 죽을 만병, 님과 내가 얼어 죽을 망정. 정둔 오날범 더디 새 오시라, 정나눈 오늘 밤 더디 새시라, 더디 새오시라, 더디 새시라. 경경 고침샹에 뒤척뒤척 외로운 침상에 어느 잠이 오리요, 어찌 잠이 오리요. 서창을 열어하니 서창을 열어보니 도하히 발하두다 복사꽃 피었도다. 도하난 시름 없어 쇼춘풍 하나다. 복사꽃은 시름 없어 봄바람에 웃는구나. 쇼춘풍 하나다 봄바람에 웃는구나. 넋이라도 님을 한데 넋이라도 님과 함께 넌니경 넋이 다니 지내는 모습 그렸는데 넋이라도 님을 한디 넋이라도 님과 함께 너니경 넋이 다니 지내는 모습 그렸는데 버기더시니 니러시니이까 버겁다더니가 누구였습니까? 니러시니이까 누구였습니까? 올하 올하 오리야 오리야 아련 비올하 어린 비오리야 열흘란 어디 두고 여울일랑 어디 두고 소에 자라온다 못에 자러 오느냐. 속꽃 얼면 여흘도 교하니 못이 얼면 여울도 좋거니 여흘도 교하니 여울도 좋거니. 남산에 자리 보아 남산에 자리 펴서 옥산을 벼여 누워 옥산을 베고 누워 금수산 니불 안에 금수산 이불 안에 샤향 각시를 안아 누워 사향 각시를 안고 누워 약든 가삼을 마초 앞사이다. 사양을 든 향기로운 가슴을 맞춰봅니다. 마초 앞사이다. 맞춰봅니다. 아소님하 원대 평성에 아 님이여 평생토록 열일세 마라 앞세 헤어지지 말고 삽시다. 만전춘 가사 내용이 어떻습니까? 남녀 사랑의 이야기가 숨김없이 자연스럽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조선시대의 사대부 계층은 이것이 너무 음란하다고 보고 건전 가사로 바꾸어 불렀습니다. 새로운 가사는 봉황음 가사입니다. 이것은 산하천리국의 각이 울훌 하셨다로 시작합니다. 고려의 궁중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연주되던 가사가 조선의 궁중에서는 금지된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악장가사에는 만전춘의 원래 가사가 남아있어서 이해구 선생은 일 연에서 오 연까지의 가사를 세종실록 악보의 만전춘에 붙였습니다. 이해구 선생이 남겨둔 아소니마 원대 평생의 여일세 마라 앞세의 결사는 우리가 악보에 붙였습니다. 이제 고려의 궁중에서 불리던 그 가사대로 만전춘 전곡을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종실록 악보의 만전춘은 일행이 삼십이 정간입니다. 이것은 너무 길어 보기 힘듭니다. 그래서 세조실록 악보부터는 삼십이 정간을 둘로 나누어 일행에 십육 정간을 배치합니다. 그러면 세종실록 악보의 일행은 세조실록 악보부터는 이행이 됩니다. 세종실록 악보에는 대강선이 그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강은 내재되어 있으므로 대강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세종실록 만전춘 악보의 첫 행을 봅시다. 삼십이 정간은 여덟 정간씩 네 그룹으로 나뉩니다. 가사, 음, 장구의 타점, 박의 타점이 여덟 정간에서 정간 일, 정간 삼, 정간 육에 나옵니다. 여덟 정간이 처음 두 정간 더하기, 중간 세 정간 더하기, 끝 세 정간으로 묶여 있는 것입니다. 정간의 묶음은 대강입니다. 악보의 대강을 표현하려면 처음 두 정간, 그리고 세 정간, 그리고 세 정간마다 굵은 선을 그으면 됩니다. 이, 삼, 삼, 삼 대강 여덟 정간 구조가 만전춘 악보 전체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대학 후보와 대조됩니다. 대학 후보의 만전춘은 삼, 이, 삼, 삼 대강 여덟 정간 구조가 악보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대강 구분이 이, 삼, 삼에서 삼, 이, 삼으로 바뀐 것입니다. 세종실록의 만전춘도 여덟 정간이 삼 대강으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우리의 대강박 해석법에 따르면 세 박자입니다. 기본박이 점 사분음이라면 이 노래는 팔 분의 구 박자입니다. 그런데 첫 대강은 두 정간이고 두 번째, 세 번째 대강은 세 정간이니 가수는 대강을 모두 동일한 기본박이라고 간주하더라도 두 정간의 짧은 대강은 세 정간의 긴 대강보다 조금 빨리 부를 것입니다. 정간보는 동일한 한박이라도 정간의 개수를 달리하여 약간 짧고 긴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선보는 이 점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세종실록 악보와 그 이후의 악보는 음을 표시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세종실록의 만전춘 악보에는 음이 율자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율자는 십이율을 가리키는 율명의 첫 글자입니다. 아악에서 한 옥타브는 십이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이율은 황종, 대려, 태주, 협종, 고선, 중려, 유빈, 임종, 이칙, 남려, 무역, 응종입니다. 만전춘의 처음 일 행과 이 행의 악보를 봅시다. 산하 천리국에 각이 울홀홀 하셨다. 음은 다섯 개가 나옵니다. 임은 임종, 무는 무역, 황은 한 옥타브 높은 황종, 즉 청황종, 중은 중려, 태는 태주입니다. 이 중에서 중심음은 임종입니다. 아악에서 중심음은 악곡을 시작하고 종지하는 음이며 향악에서는 음계의 중간음입니다. 음계의 중간음을 향악에서는 궁이라고 부른다는 점을 여러 번 지적했습니다. 만전춘은 향악이지만 임종으로 시작하고 종지합니다. 임종은 중심음이면서 중간음인 것입니다. 만전춘의 음계를 향악의 오음약보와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임종은 향악의 궁, 무역은 상일, 청황종은 상이, 청태주는 상삼, 청중려는 상사입니다. 그리고 중려는 하일, 태주는 하이, 황종은 하삼, 탁무역은 하사입니다. 탁무역은 한 옥타브 아래 무역입니다. 임종과 무역 사이는 궁과 상일 사이인데 음의 간격은 삼율입니다. 그리고 임종과 중려 사이는 궁과 하일 사이인데 음의 간격은 이율입니다. 이런 구조의 음계는 아악에서는 우조, 향악에서는 계면조입니다. 만전춘의 악조는 임종이 중심음인 임종위우입니다. 임종위우 악조에서 음계의 으뜸음, 즉 아악의 궁은 무역입니다. 임종위우 악조의 율명과 계명을 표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역은 궁, 황종은 상, 태주는 각, 중려는 치, 임종은 우입니다. 궁, 상, 각치우는 계명 도, 레, 미, 솔, 라와 구조가 같습니다. 황종을 C라고 간주하면 으뜸음 무역은 B플랫, 황종은 C, 태주는 D, 중려는 F, 임종은 G입니다. 세종시대에는 향악도 아악처럼 황종은 C와 음가가 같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만전춘의 선율을 오선보로 옮기면 만전춘은 B플랫 장조입니다. B플랫은 플랫 조표가 두 개 붙습니다. 조표가 여러 개 붙는 악보는 일반인이 보기 힘들기 때문에 한 키를 올려서 C 장조로 조옮김을 하였습니다. 세종실록의 만전춘은 음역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한 키를 올려도 노래를 부르는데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C 장조 만전춘의 오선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노래를 피아노 반주에 맞추어 불러보겠습니다. 재민이의 정가세계입니다. 감사합니다.
얼음 우히 대닙 자리 보아 님 건어 워로 죽을 망경 얼음 우히 대닙 자리 보아 님 관어 워로 죽을 망경 정도은 오날 밤 더디 세오시라 더디 세오시라. 경경 고침상에 어느 잠이 오리오 서창을 열어 하도하피는 고나 도화를 시름 없이 소춘풍하나 소춘풍하나. 넋이라도 님을 한데 넌 니경 넉이더니 넋이라 도 님을 한데 넌 이경 넉이 더니 벽이 더시니 니로시니까 니로시니까. 올하올하 아련비올하 여홀란 어디 두고 소해 자라온다. 속꽃을 얼면 여홀도 도하니, 여홀도 도하니.